우리 교회의 감사패를 증정하겠습니다.
이 앞으로 나와서 너무 위험해.
자리야 인복이 올라가 경찰에
감사패 부천 서문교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귀교회 부흥을 기원합니다. 귀교회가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신년하례 장소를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열정 있는 신앙인들의 힘을 모아 건강한 교회로 성령이 충만한 삶과 승리하는 공동체 되어 열매 맺는 교회로서의 하나님의 큰 부흥이 임하기를 기도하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 성전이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2020년 1월 21일 서울지역노회협의회 회원 일동. 큰 박수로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저 빨갱이들하고 생명 걸어.
이어서 우리 당선 축하패입니다. 전국 장로회장 강대호 장로님께 축하패 드리겠습니다. 당선 축하패 전국 장로회장 강대호 장로 동서울노회 장로님께서는 제49회 대한예수장로회 전국 장로회장으로 당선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교단의 명예를 높이시고 전국 장로회 발전과 번영의 커다란 초석이 되리라 믿으며 모든 협의회 회원들의 축하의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주 2019년 11월 28일 대한예수장로회 서울지역노회협의회 대표회장 권재호 목사와 회원 일동. 박수 감사합니다.
서울지구 장로 회장은 아니고 서울지구 장로 회장 왜 서울지구 장로 회장.
인복이 올라가서 이런 것도 못해. 정신 차려야지. 목욕탕 먹으려고 하지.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서문교회 당회장 이성호 목사님 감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